셋, 넷, 다섯. 요즘 보디빌딩계는 핫한 거 없어요?
보디빌딩이에요?
이번 시즌 좀 잘 담아놓고 싶은데.
시즌이요?
네. 하시는 것.
하나, 둘, 셋, 일곱. 위에서 버틸 수 있으면 좀 버텼다 올 거예요. 이렇게. 열, 하나.
어이구.
호호호호. 이번 달에 85까지만 빼야겠다.
85. 전 80.
80이요?
네.
<laughs> 80 열심히 빼셔야겠는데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오케이.
어휴.
후후후.
안쪽에다가.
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오케이. 오,
여덟, 아홉. 땡기는 거 많이 땡길려야 돼요. 네. 세게. 열, 하나, 세게 쭉. 둘, 세게 땡겨야 돼. 셋, 넷, 하나, 세게.
아유, 어우, 어우, 뒷골이야.
오케이. 300개 채우기
<laughs> 아,
내년쯤 돼야 되잖아요.
아, 씨. 일단 해보는 걸로.
<laughs> 장기 프로젝트.
둘, 셋, 넷,
아, 어우.
오케이.
연예기가 난리네요.
왜요? 또 뭐 있어요?
그 카리나 헤어진 거랑.
유진열을 따라올 수가 없는데.
<laughs>
한마디만 해주지.
하나, 이렇게 둘, 셋, 넷, 이렇게.
에이, 에이. 요즘 보디빌딩계는 핫한 거 없어요?
보디빌딩이에요?
네.
조용해요, 그냥.
아, 느슨해졌네.
유튜브들도 다 조용한 것 같은데.
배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오케이.
어이구. 아.
어제 다리 하셨어요?
아, 아, 근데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.
<laughs> 아, 계속 안 좋으세요?
약간 한 20%가 안 나와가지고.
아하.
그래서 마음가짐은 좋았는데.
<laughs>
아홉, 열, 하나. 오케이.
아, 이번 시즌 좀 잘 담아놓고 싶은데.
이번 시즌이요?
네. 썸디 하시는 것 어떻게 담죠?
<laughs> 이 대회장 같은 데 가서 찍는 게 확실히.
그쵸. 결말은 그게 좋은데. 셋, 넷, 다섯. 핸드폰 가게 임대 붙었더라고요.
그니까요. 어제 붙었던데. 크게 붙었. 뭐가 들어올지 참.
엠소마 옆에는 무인 카페 붙은다고 써놨던데요?
아, 진짜요?
이 길 따라 쭉 올라가면 편의점 하나 더 있잖아요. 저 위에.
아, 좀 아, 그것도 망했어요?
그것도 망했어요. 네.
그거 꽤 크잖아요. 네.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. 오케이.
이렇게 다섯, 끝까지 당길려 해야 돼요. 쭉. 여섯, 이렇게 세게 쭉. 일곱, 이렇게 여덟.
이번 주에 벚꽃 보러 안 가세요?
벚꽃 보러요?
네.
아니, 이번 주 바빠가지고. 낮잠 타임이요.
여덟, 아홉, 열, 하나. 오케이.
아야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둘, 이렇게 셋, 이렇게 넷, 호흡 잡고, 이렇게 다섯, 오케이. 여섯.
밥!
오케이. 지금 좀 괜찮았어요. 지금 세트.
이제 매일 타세요?
이제 매일 타야죠.
<laughs> 40분이요?
아, 3, 40분?
아.
그대로 내려야 돼. 그대로. 뒤로 빠지지 말고. 하나. 오케이. 둘. 상체 움직임에 신경 써야 돼요. 상체. 이렇게 그대로. 셋. 엉덩이가 뒤로 밀려나면 안 돼요. 오케이.
하.
넷. 그대로 내려오고. 오케이. 다섯. 잡고 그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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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오케이.
아유.
그대로 쭉 빠지지 말고 쭉.
아씨. 아, 바벨을 붙이면 엉덩이가 같이 빠져요.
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붙이려고
네네. 아.
이 그냥 등 힘으로 당겨놔야 되는데.
아. 아. 어허. 시즌이 다가오고.